안녕하세요. 소프트마카롱입니다. 오늘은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. 그리고 매니저 소개를 할 겁니다. 어, 이렇게 여섯 개 한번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이렇게 입니다. 자, 이거. 이게 정말 말랑말랑하고 젤리몬스터하고 말랑푸딩 젤리괴물보단 좀 더 조금 더 말랑해요. 진짜 말랑말랑하고 완전 몰드 이렇게 하면 잘 찍혀요. 그냥 살짝 손만 대도 몰드가 찍히고요. 살짝씩 안 보이시죠? 지금 제가 불, 이 책상이 불 때문에 잘 안 되거든요. 아니 잘 몰드를 찍어도 잘 안 나타나거든요. 그래서 얘는 좀 안 좋은 점 같습니다. 얘는 초록색이랑 노란색을 좀, 아니 초록색이랑 파란색을 좀 섞은 거고요. 얘는 빨간색이랑 그 빨간색이랑 노란색 섞은 겁니다. 쉽게 말해 얘네들 섞은 거죠. 얘네들 색깔이 좀 다르죠. 색깔이 원래는 똑같았었는데 근데 얘네들이 섞여질 때 얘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진하죠? 주황색 치고는. 그쵸? 그리고 얘 얘가 조금 더 불, 불투명하고 더 예뻐요. 잘 끊어지고 얘는 더 잘 늘어나고 얘도 잘 늘어나긴 하는데, 아니 이 매직 사색 매직 폴리머 젤리 괴물은 잘 늘어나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탱탱한 거하고 말랑말랑한 거에 많이 뭔가 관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쁘긴 예쁘네요. 노란색. 이랑 얘네들 비슷한데 좀 초록색 같네요, 얘가. 아, 노란색이 아니라 조금 초록색이랑 조금 많이 섞인 것 같습니다. 노란색 이런데 좀 초록색 같죠? 초록색에다 초록색 한 팔분의 일 정도 넣고 나머지 칠을 노란색에다 넣은 것 같습니다. 네.
이게 후기를 마치고요. 다음에 완벽한 거 하나 더 있으니까 그것만 뜯어보고 하겠습니다. 얘는 투명 젤리 괴물, 얘는 둘 다 똑같은 거고요. 색만 달라요. 절대 먹지 마세요. 먹으면 안 되겠죠? 색은 예뻐도 먹으면 뭐 병이나 뭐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절대 드시면 안 되겠습니다. 정말 얘는 좀 딱, 딱딱하네요. 단단한 건가? 네. 단단하고 좋습니다. 얘는 좀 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. 투명하긴 한데 랩을 하면 투명하고요. 근데 얘네들은 뭐 말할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투명 젤리 괴물이죠. 뭐. 예, 얘는 좀 거대해요. 제가 원래 얘네들이랑 비슷한 파란색인 줄 알았는데 초록색하고 하트하고 뭐 그런 거 있는데 그런 거인 줄 알았는데 이거, 이게 왔더라고요. 왜 왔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얘가 제가 처음에 했을 때는 뭐 이게 풍 그냥 풍선만 잘 되는 젤리 괴물이겠지 했는데 얘네, 얘네하고 똑같긴 했는데 완전 다르고 더 좋아요. 양도 많고 더 선명하고 더 말랑말랑하고 얘네들보다 더 잘 늘어나고요. 진짜 잘 늘어나요. 잘 끊어지고. 약간 빨-, 빨대로 불어보고 싶은데 빨-, 집에 빨대가 없어서 조만간 구입할 겁니다. 이거 노는 소리가 이런 소리가 나요. 좀 웃기죠? 이건 포도? 포도도 있는데요. 포도, 지금 감기 걸려서 포도 향을 맡으면 잘 느끼지 못하는데 다음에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음, 얘네 둘은 그, 그 똑같은 것 같긴 한데 똑같은 것 같긴 한데 뭔가가 달라요. 회사도 같고 뭐 확인은 뭐 그런 것도 비슷하고 근데 얘가 이 분홍색이 조금 더 말랑말랑하고 더 잘 흘러요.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고 얘 또 말랑말랑하고 하긴 한데 좀 더 누르는 힘이 강해요. 얘도 잘 안 되고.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렇게 둘 동시에 이렇게 딱 했을 때 얘가 좀 더 누르는 힘이 적고 얘가 좀 더 많아요.
얘는 꾹 눌러야 되고 얘는 살짝만 눌러도 내려가니까 더 좋아요. 얘는 제 개인적으로는 얘가, 이게 조금 더 좋습니다. 원래는 빨간색이 왔어야 되는데 왜 핑크색이 왔는지 모르겠네요. 빨간색 원래 이렇게 좀 피 같은데? 아, 피는 아니지만 좀 더, 좀 더 분홍, 빨, 좀 더 빨갛고 여기가 이, 이것처럼 되어 있었는데 한번 이 문, 문구점 아주머니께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. 얘는 투명 랩이 잘 되고요. 네, 진짜 정말 점수를 주자면 구십 퍼센트 이상? 네, 구십 점에 구십, 뭐, 구십 점대에서 가까운 뭐 액체 젤리 괴물 같습니다. 정말 말랑말랑하고 띵탱이요. 음, 제가 오늘 액괴를 만들어서 올리려 했는데 뭐지? 그 액괴가 영상을 찍었는데요. 삭제가 돼가지고 또 만들어야 되잖아요. 재료를 낭비하고. 그러니까 다음에 한번 올리겠습니다. 이렇게 정리를 해주었는데 그 제가 마지막으로 매니저 소개를 할게요. 이거 만, 이것들 만지면서. 음, 매니저는 원래 세네 분 정도 뽑으려 했는데 예상보다 신청하시는 분들이 없어서, 그리고 제가 꽃소녀님 그 카톡 아이디를 알려, 알려드렸거든요. 그래가지고 근데 뭐 매니저 지금 신청 기간인데 그 혹시 신청하실 거냐 물어봤는데 꽃소녀님은 신청하신다 했고, 매니저 제가 되셨습니다 할 때도 뭐 허락했고요. 그래서 저는 꽃소녀님이 제 매니저입니다. 네, 매, 그 매니저 구독도 해주셨고요. 네, 그래서 이때까지 소프트마카롱이었습니다. 안녕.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